오늘은 자금 출처 조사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사업을 하시는 분이 아닌 경우에는 세무조사를 받는 경우가 많이 없죠. 그런데 이런 자금 출처 조사 같은 경우는 사업을 하시지 않는 일반 개인들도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 이유는 부동산 같은 그런 자산을 취득했을 때 내가 입증되는 소득이나 이런 부분들이 적다 보면 그 차이가 크게 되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조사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업자가 아닌 일반 개인들도 받을 수 있는 조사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금 출처 조사라는 거는 자산 운용에서 원천을 뺀 금액을 소명하는 조사라고 뺀 금액을 소명하는 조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이해하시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쉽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러면 부동산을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부동산을 샀다. 그랬을 때 내가 입증할 수 있는 소득이 10억 원에 해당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는 그 차이를 이제 소명을 하셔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쉬운 거는 내가 벌어들인 근로소득이나 이런 소득이 있을 거고요. 아니면 내가 갖고 있던 또 다른 부동산을 팔았다든지 그런 그 판 대금이 이제 이걸 입증할 수 있는 금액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보통 국세청에서 자료를 어디까지 알고 있을까 이런 부분도 많이 궁금해하시는 상황이에요. 국세청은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상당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갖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개인들이 사용하는 신용카드 금액 그런 부분도 이제 확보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거에 이어서 자금 원천을 입증하는 데 있어서 보통은 이제 가족 간의 차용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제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출을 받은 경우도 있을 겁니다. 사실 금융기관 대출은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 분명히 명시가 돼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사실 쉽게 입증이 가능한 방법이고, 그게 아닌 이제 일반적인 제3자라든지 아니면 가족 간의 차용 부분이 있을 텐데요. 사실 고액을 차용을 받기란 일반 제3자한테는 어려운 부분이 많고, 보통 이제 나이가 어리신 분이면 부모님한테 빌린다든지 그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게 무조건 인정받을 수 있느냐? 사실 그건 또 아닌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서 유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그 자금을 부모님으로부터 차용한 것이 맞는지에 대한 입증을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거는 이제 내가 증여가 아니라는 거를 입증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돈이 증여를 받은 게 아니고 돈을 빌린 거다. 그리고 원금은 얼마고 이자를 얼만큼 상환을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이 중요하겠죠.